제가 예전에 먹방 시작하기 전에 한식 뷔페 갔다가 쫓겨난 적이 있거든요. 사장님, 많이 먹어도 되죠? 많이 먹어도 되죠? <laughs> 제가 한식 뷔페에서 한번 쫓겨난 적이 있어가지고. <laughs>
아, 저희는 안 괜찮아요. 드시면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아침 일찍부터 나와 있는데요. 일단 저 전날에 밤샜고요. 지금 상태가 되게 안 좋은데, 오늘 딱 촬영 날인데 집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찬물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. 제가 세수는 어떻게든 했는데, 세수랑 양치는 했는데, 머리는 도저히 못 감겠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차가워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은 인천에 나와 있는데요. 여기 또 한식 뷔페가 굉장히 종류도 많고 다양하고 맛있다고 소문이 난 곳을 제가 또 찾아왔습니다. 그럼 한번 식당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갈까요? 너무 추워요. 아직 겨울이야. 네, 여러분, 이렇게 식당 내부로 들어왔고요. 이제 음식을 퍼오도록 하겠습니다. 한식 뷔페라서 뭐든지 다 셀프입니다. 그럼 한번 퍼볼까요? 자, 여러분, 일단 제육볶음. 와, 제가 제육볶음 진짜 좋아하는데 고기가 지금 산더미로 쌓여 있습니다. 사장님, 많이 먹어도 되죠? 많이 먹어도 되죠? <laughs> 제가 한식 뷔페에서 한번 쫓겨난 적이 있어가지고. <laughs>
아, 저희는 안 괜찮아요. 드시면.
오징어 숙회도 있어요. 저는 몸통 좋아하니까 몸통 위주로. 약간 제육볶음이랑 오징어랑 같이 먹으면은 오삼불고기. 돈가스. 또 돈가스 못 참지. 여기 또 튀김이 있네요. 단호박 튀김, 고구마 튀김, 고추 튀김, 잡채. 쫄면. 저는 야채도 잘 먹기 때문에 나물들도 이제 같이. 제육이랑 같이 싸먹을 채소도, 상추, 파김치, 잔치국수, 육수. 네, 여러분, 이렇게 음식을 많이 많이 퍼왔습니다. 몇 번 더 풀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먼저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일단 뜨끈한 국물 먼저.
와, 겉절이랑 같이. 와, 그냥 싸 먹기 전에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제육 양념 되게 맛있어요. 고기에서 잡내도 안 나고 되게 부드러워요. 양념 되게 맛있어요. 짠. 다들 아시는 그냥 그 냉동 돈가스 그 맛. 상추에다가 제육 올려주고 쌈장 한번 콕 찍어주고 파김치 올리고 겉절이 올려주면 나물들도 그렇고 반찬들도 그렇고 다 간이 적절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양념이 되게 맛있어요. 삼삼하니.
오징어 숙회. 부드럽다. 배추에다가 쌈장 찍고 파김치 올려주고 겉절이 올려주고 짠! 한입쌈. 될까?
안 될 거야.
안 될 것 같아?
실패.
솔직히 요즘에 제육도 굉장히 비싸잖아요. 막 제육 1인분에 막 7, 8천 원 하는데 여기는 그냥 이용 요금이 8,000원이에요. 8,000원 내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쫄면에다가 돈가스. 아, 이 조합 못 참죠, 여러분. 간장도 찍어서 먹어야지. 우리 힘멱다 간장 좀 까주세요.
이렇게 해놓고 나보고 까달라는.
네. <laughs> 깠어요? 와. <gasps> 진짜 힘으로 그냥 찢었어. 와. 대단해. 역시. 역시 멱다. 역시 튀김은 간장이지. 제가 그 생방송 중에 여러 번 말한 적이 있는데 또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제가 예전에 먹방 시작하기 전에 한식 뷔페 갔다가 쫓겨난 적이 있거든요. 그때 거기는 그 식판으로 된 그릇이었어요. 식판이었어요. 그 식판에 이제 밥, 국, 반찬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저는 이제 가서 밥 받고 그리고 국 받아야 되는 곳에 고기를 엄청 쌓아서 받았거든요. 그렇게 한번 먹고 그리고 또 다시 가서 더 받아가지고 또 한번 먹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 사장님께서 오시더니 저한테 다음부터 안 오셔도 돼요? 이러는 거예요. 와, 나 그때 진짜 창피했는데 혼자 가서 먹었거든. 그래가지고 바로 먹다 말고 그냥 나왔어요. 너무 창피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약간 한식 뷔페 이런 데 오면은 좀 자중하게 된다. 와. 아, 역시 제육은 싸 먹어야 돼. 제육 진짜 아쉽다. 우리 집 제육 진짜 맛있어요.
끝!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인천 동춘동에 위치한 진수성찬 한식뷔페에서 맛있는 식사를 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 8,000원을 내고 아까 보여드린 고기, 제육부터 다양한 반찬들을 자유롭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. 전체적으로 음식 간도 되게 삼삼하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 굉장히 적당히 먹은 것 같은데 뿌듯하네요. 자, 여러분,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